부동산시장 재조정 신호? 이재명 정부 추가 대책 검토안 핵심 정리. 토지사랑TV 채널에서 분석해봅니다. 첫째, 대출 규제 강화입니다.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강화 검토 중입니다. 대출 한도 축소로 과도한 레버리지 빚투 억제 목적에 있습니다. 전세대출도 DSR 계산에 포함하는 방안 논의 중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주담대를 현재 최대 육억 원에서 사억 원 수준으로 제한하는 것도 검토 중입니다. 고가주택은 LTV 담보인정 비율 영 퍼센트 적용 가능성도 언급합니다. 의미 실수요자보다는 투기성 수요 억제 의도 금융 규제 중심 대책안입니다. 두 번째, 세제 및 보유세 강화 내용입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현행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복원 검토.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점진적으로 상향 추진하는 것도 검토 중입니다. 세금 직접 인상 대신 보유세 부담 증가 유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의미 종부세율을 직접 올리진 않지만 실질 세금 부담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규제지역 확대 및 거래 제한 내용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 추가 지정 가능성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 지정 논의 검토 중에 있습니다. 거래 과열지역 중심으로 제한 강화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의미 수도권 일부 지역의 동탄, 용인, 김포 등이 다시 규제지역으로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현 가능성 평가. 다음은 마무리로 가능성과 비고입니다. DSR 주담대 규제 강화 높은 금융 당국 조치로 즉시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공정비율 공시가격 조정 높음 시행령으로 가능성 제기 국회 통과는 불필요합니다. 보유세율 인상은 낮음 정도입니다. 정치적 부담 이큼으로 규제지역 확대는 중간 정도입니다. 부동산 시장 반응에 따라 선택적 시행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토지사랑TV 채널에서 제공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 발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 부탁드립니다.